서울시 교육감 진보진영 단일화 후보 경선 결과 조희연 예비후보가 단일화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하지만 이성대 예비후보 측은 온라인 투표수에 문제를 제기하며 검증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서울시 교육감 진보진영 단일화 경선 투표 결과 조희연 예비후보가 승리했습니다. 시민선거인단 만 칠천이백삼십삼 명 중 만 이천구백사십사 명이 투표에 참여해 칠십오 점 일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득표율은 후보 간 합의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예선 승리를 통해서 강력한 본선 후보가 돼서 유월 선거에서 혁신교육의 큰 흐름을 이어가도록 하는 요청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지를 해주신 걸로.
하지만 조희연 예비후보와 경선에서 맞선 이성대 예비후보 측은 온라인 투표 조작 가능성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당초 온라인 투표에 참여한 인원이 만 이천칠백일 명이었으나 득표수 합산 결과 만 이천칠백사십삼 명으로 집계돼 마흔두 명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투표를 진행한 업체는 투표 이전 시험 테스트한 마흔한 명이 득표수에 포함됐다며 즉시 삭제했습니다. 하지만 이성대 예비후보는 전문가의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중대한 어떤 그런 뭐, 뭐 데이터 조작이라든지
음.
그런 게 있다면은 어, 결과에 승복할 수 없, 어, 없지만은 사소한 어떤 착오였다면은 뭐 경선 결과에 승복하려고 생각합니다. 수준의 후보 어, 선정 결과를 어, 무효를 선언하라고 요구할 생각입니다. 중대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요.
이성대 예비후보 측과 진보진영 선관위는 이번 주 내에 각자 전문가 한 명씩이 참여해 검증을 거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보수진영도 단일화를 위한 공동위원회가 경선을 진행하고 있지만 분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준순 예비후보가 독자 출마를 선언하며 단일화에는 실패한 모양새입니다. 이에 따라 진보진영과 보수진영의 단일화 후보가 결정되면 이준순 예비후보와 중도를 표방한 조영달 예비후보와 함께 서울교육감 선거는 사 파전으로 치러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송지현입니다.